안녕하세요, 제루샤입니다. 예, 오늘은 아, 제가 처음에 장미꽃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좀 어둡게 나왔어요. 제가 처음이라서 요것도 잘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좀 뭐 카메라가 뭐, 어, 잘 된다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나아졌거든요. 그래서 조금 적어도 밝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아, 다시 찍기로 했습니다. 네. 아, 요 장미꽃이 음, 요렇게 지금 꼬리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요 꼬리는 아, 다른데 어디다가 이제 이렇게 달아야 되니까 꼬리를 이렇게 둔 거예요. 꼬리를 둔 거고, 나뭇잎도 마찬가지죠. 이거 더 길게 둬야 되는데 요즘 제가 이제 꼬리로 바느질로 안 하고 글루건으로 이렇게 달려고 요건 짧게 자른 건데, 이제 돗바늘로 달으려면 길이가 이렇게 길게 남아 있어야 돗바늘로 어, 꽃을 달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길이를 쭉 길게 남겨놓은 거고요. 네, 아, 꽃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장미꽃이 있으면 어디든지 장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이런 이제 신발 같은 경우에 제가 이것도 지금, 어, 고민 중이거든요. 뭘 무슨 색깔을 달아야 될지. 근데 이렇게 장미꽃 하나만 달아놔도 아, 확실히 지금 요것도 신발도 이쁘죠. 아기 수면 신발, 수면 덧신 예쁜데요. 아, 요렇게 꽃을 하나 달아놓으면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네, 요게 이제 꼭 신발뿐 아니라 뭐, 음, 애기 옷이든 뭐, 어, 머리띠, 어, 장미꽃 달아주면 너무 예쁘죠. 네, 그래서 네, 예쁘게 장미꽃 떠보시라고 네, 장미꽃 같이 한번 떠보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돗바늘하고 쪽가위는 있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 시작 요렇게 해서 네, 요렇게 해서 첫 코를 잡습니다. 요게, 요게 이제 코 시작이죠. 네, 여기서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십오 개를 잡을 겁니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이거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개. 네, 스물다섯 개, 다섯 개의 사슬을 잡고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해줍니다. 해줬죠. 네. 그리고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사슬에다가 이렇게 넣고 하나 넣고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 다음 사슬부터 계속 짧은뜨기를 쭉 해줍니다. 이렇게 짧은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쭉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짧은뜨기를 끝까지 이십오 개를 다 해주는 거죠. 이렇게. 네, 끝까지 짧은뜨기 해올게요. 네, 요 마지막 사슬까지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요 마지막 사슬까지 짧은뜨기를 해주면 네, 마지막까지 해주고 사슬 하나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요렇게 길쭉하게 짧은뜨기가 됐죠. 이렇게. 네. 그리고 얘를 이제 살짝 돌립니다. 이렇게 살짝 돌려서요. 돌려보면은 여기 지금 여기 첫 번째 코죠. 얘가 첫 번째 이렇게 코죠. 네. 첫 번째 코에 넣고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짧은뜨기 했죠. 네. 그리고 감아서 그 옆 코에, 옆 코에, 옆 코에 넣고 한길긴뜨기를 하나, 두 개를 해주고요. 그 다음 코에는 두 길긴뜨기를 해줍니다. 하나, 둘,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그 다음엔 한길긴뜨기를 또 하나, 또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슬 하나. 자, 이렇게. 자, 총 요거 하나에 다섯 개가 들어가는데, 요거 하나에 다섯 개가 들어가는데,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두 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둘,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들어가고요. 사슬뜨기 하나 해줬고, 옆 코에, 바로 옆 코에 들어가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네. 그리고 한, 다시 감아서 옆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그리고 다음 가운데 코 하나, 두 번 감아서 가운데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두 개, 아니 두 길긴뜨기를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네, 그 다음 거에는 한길긴뜨기, 그 다음 거에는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네, 그 다음 코에는 또 빼뜨기 하나, 사슬 하나 감아서 또 옆 코에 요게 자꾸 구부러져서 오죠. 뒤로 넘겨, 넘기면서 네. 이렇게 또 여기다가 아이고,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가운데 코에 두 번 감아서 두 길긴뜨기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자, 이번엔 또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사슬 하나 해주고요. 옆코 빼뜨기 사슬 하나. 자, 요게 지금 계속 반복됩니다. 네. 그리고 또 감아서 한길긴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다시 두 번 감아서 두 길긴뜨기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다시 한길긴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하고 사슬 하나, 옆코에 빼뜨기 사슬 하나. 네, 요 과정을 여기 이제 여기 끝까지 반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요쪽 끝에서 만날게요. 요거 마지막 코 두 번째 코에서 네, 여기서 만나겠습니다. 네, 요거 지금 두 개 남았죠. 여기 두 개의 요거 마지막 코에, 아니 두 번째 코에, 끝에서 두 번째 코에 요것도 하나 해줘야죠. 하나, 둘, 둘 하고 그 다음 거는 두 길 긴뜨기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 다음 거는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하나 더, 네, 이렇게 하고 사슬 하나 해주고, 네, 요 마지막 코가 하나 남았죠. 요 마지막 코에다가 요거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해주면 요대로 쭉 빼면 됩니다. 요거를 음, 아, 여기다 이제 실, 얘도 고정도 시켜줘야 되고 요거를 다른 데 어디다 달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 삼십 센티미터 뭐 이렇게 쭉 남겨줍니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줍니다. 이렇게 쭉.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고 얘를 끊어줍니다. 충분히 남겨주세요. 괜히 모자라는 것보단 나니까요. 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면 넉넉합니다. 이렇게 해서 끊어주고요. 실은 빼주고요. 빼주고요. 예, 다시 이제 요 앞으로 꼬리실 있는 부분으로 가서 꼬리실을 밑으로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감아주기 시작합니다. 얘를 이렇게 감죠. 감아서 돌립니다. 이제 싹 계속 돌아가는 대로 이렇게 맞춰서 얘는 이렇게 해주고요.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계속 이렇게 이렇게 틀 잡, 이 꼬리실은 계속 밑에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네, 계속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주죠. 또 얘도 이렇게 끝까지 돌려줍니다. 네, 여기 이렇게 이제 끝까지 이렇게 돌려줘 가지고요. 돌려줘서 요 꼬리실 이렇게 돼 있고 모양을 조금 잡아줘야 되겠죠? 자, 얘는 좀 돌아갔으면 요걸 여기는 조금 또 펴주기도 하고 해서 꽃 모양을 살짝 잡아줘야죠. 네. 꽃을 좀 틀을 잡아줍니다. 네, 이렇게 좀 잡아주면은, 아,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요 꼬리실 요 끄고 잡고 뒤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틀이 좀 잡혔다 싶으면, 네, 네, 이렇게 잡혔다 싶으면 뒤로 돌려서 이제 얘를 고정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요대로 고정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돗바늘을 끼고요. 끼우고 요거 그대로 올려서 여기 지금 얘랑 얘를 고정을 일단 시키는, 시키고요. 얘를 아이고, 이렇게 안 잡히나요? 얘를 고정을 일단 시킵니다. 일단 여기다가. 그럼 얘가 이제 고정이 좀 됐죠. 그러고 나면은 여기 다시 한번 여기 내려오면서 얘한테 얘랑 여기를 이제 관통을 시켜줄 겁니다. 얘를 이렇게 여기가 요, 여기를 통과를 해서 요 꼬리실 잡힌 부분을 통과를 하고 저쪽에 있는 여기 지금 보면 요거 요것도 통과하고 또 요것도 통과하고 이렇게 통과를 해서 관통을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관통했죠. 네. 그 다음에 또 얘가 옆으로 살짝 한 땀 와가지고 다시 또 얘도 관통, 또 이렇게 관통, 이쪽에 있는 요 속의 것도 잡아주고요. 요 속의 것도 잡아주고 얘도 잡아주고 이렇게 또 관통. 네, 이렇게 관통을 했습니다. 너무 꽉 당기지 말고요. 네, 관통만 해줍니다. 또 여기 또 한 땀 와서 한 땀 와서 얘가 또 여기로 들어가고 이쪽도 또 요쪽 밑에 거랑 위에 거랑 다 잡아서 관통. 이렇게 왔고요. 네. 한 번만 더 갈게요. 네. 한 번만 더 이쪽에서 여기 한 땀 왔고 여기서 관통하고 이쪽도 밑에 거랑 위에 거랑 다 관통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꽃 모양은 이제 다 잡혔어요. 꽃 모양은 잡혔는데 얘가 이제 나중에 요, 요게 어, 달려야 되잖아요. 어딘가, 어딘가에 이렇게 달아야 되는데 여기, 얘가 가운데 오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옆으로 가서 얘를 가운데다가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요. 네. 이제 그러면 다 됐는데 혹시나 해서 그냥 얘를 한번 잡아준다는 의미로 가운데 거를 자, 여기로 다시 쏙 들어가서 보면 얘가 지금 얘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와서 얘를 한 번만 그냥 찝어서 얘를 한 번만 찝어서 이렇게 다시 내려가 줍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완벽하게 고정이 됐겠죠? 네. 더 이상 뭐 이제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꽃이. 이제 빨래를 해도 꽃이 흐트러지질 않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얘만 이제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 요 꼬리실하고 얘를 한번 묶어줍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요. 요 꼬리실만 이제 정리를 해줍니다. 얘는 이제 다른 데다 달아야 되니까 요 긴 끈은 놔두시고요. 요것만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얘만 또 돗바늘을 끼워서 그냥 뚝 끊어줘도 되기는 하는데, 아, 아무래도 요 실밥이 여기 있는 게 싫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한 번만 이렇게 통과를 해서 뺀 다음에 그냥 이걸로 이렇게 끊어주면, 자, 그건 다 정리가 됐고, 요거 한 개만 남았죠. 여기 이렇게. 네, 요거 한 개만 남아서 꽃이 이제 이거를 다 달아주면 되겠죠. 예쁘죠, 꽃, 장미꽃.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음, 옷이든 신발이든 지금 제가 요거 지금 요즘 뜨고 있는 건데요. 요거 요런 데다가 이렇게 달아주고, 또 요것만 달면 그러니까 요거 이파리 나뭇잎 떠가지고 나뭇잎 떠서 같이 이렇게 달면 예쁘죠? 확실히. 네. 장미꽃 너무 예쁩니다. 네. 이렇게 장미꽃 뜨셔서 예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꽃. 아, 지금 장미꽃 밭에 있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향기가 나는 듯해요. <laughs> 네. 네, 예쁘게 뜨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